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사십 인치 티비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홈플래닛 엘이디 티비입니다. 십만 원대 가성비 제품으로 풀에이치디로 화질 우수한 작년 구월 출시 신제품입니다. 사 위는 더함 풀에이치디 티비입니다. 가성비 스마트 티비로 이 년 무상 에이에스 지원하고 휴대폰 미러링 지원합니다. 삼 위는 프리즘 풀에이치디 티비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제품으로 기본 스피커 품질 우수하고 일반적으로 보기 좋습니다. 이 위는 스마트에버 풀에이치디 엘이디 티비입니다. 캠핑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무선 연결 자유롭고 집에서도 유튜브 볼 때 좋습니다. 일 위는 와이드뷰 풀에이치디 티비입니다. 화질 우수하고 일반적으로 보기 좋은 제품으로 가성비 상당히 우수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